님들 안녕하세요. 크크게임즈입니다. 저는 지금 배그를 하고 있고요. 포친키에 떨어지는 중이네요. 여기도 한두 명이 떨어졌거든요. 포친키에도 떨어질 때 봤어요, 제가. 오늘 정말 피곤한 하루였습니다. 한 것도 없는데 그냥 사람이 피곤하네요. 석궁이 그렇게 좋나요, 님들? 나는 한번 석궁 한번 써볼까? 좋았어. 남자는 석궁이지. 자, 오늘은 그러면 석궁 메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동영상을 만들고 있었는데, 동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할 주제가 생겼네요. 예. 그래서 준비한 오늘 석궁 메타 빠밤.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저도 이 배율은 좋아하는 편이지만 AK에는 레드 도트가 필요한 것 같아요, 님들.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바꾸겠습니다. 예. 제가 AK를 좀 안 좋아해요, 사실 님들. 반동이 네, 반동이 너무 <laughs> 심해서. 근데 뭐 상탄 조절 잘 하시는 분들은 이거 잘 쓰실 거예요. 방금 너무 당황해가지고 막 쐈는데 솔직히 어려운 거 없거든요. 뭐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지만 그래도 저는 M16을 정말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무리 파츠가 있어도 M4 parts가 M16은 사기예요, 님들. 저쪽에서 총소리가 들리니까 이제 슬슬 가보도록 합시다. 아유, 무서워. 오씨. 오씨. 저기 사람이 있네. 뭐 하는 거지?
2 hours later.
에? 일단 이 주위에서 저기 사람이 있네.
아, 이제 원 안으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시끄러우니까, 예, 소리는 이렇게 꺼두고 잠시. 예, 여러분과 함께하는 크크게임즈의 폭격 라디오. 예, 안녕하세요, 님들. 크크게임. 저는 이제 기도를 해야 돼요, 님들. 원이 이 위쪽으로 되라. 이 밑으로 되면요, 정말 이렇게 되면은 정말 답이 없는데요. 저기 보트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하, 이거 답이 없네요. 여기 차가 있네. <laughs> 우리 다들 <laughs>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나. 내가 미안해. 자네 뭐 가지고 있는 거 있나? 친구 고맙네. 앞으로 이렇게 도우면서 살자고. 이 다리 쪽으로 가시게 되면 분명히 저를 노리는 애들이 있어요. 다리에서. 이게 정말 뭐예요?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이게 정말 되게 이제 인성질하는 애들이죠. 인성질하는 애들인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말하는 전략은 뭐냐, 바닷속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핑 찍어둔 이곳으로 가서, 예, 바로 점프를 하는, 예, 이렇게 쏘네요. 이제 저 다리로 가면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바로 바닷속으로 계속 이렇게 수영을 해서 오는데, 저 친구도 살라고 하는 거니까 일단 이 집에는 무조건 사람이 있을 것 같고, 아유, 저 친구 나왔네. 미안하다. 좋자구만.
솔직히 이제 게임 마지막쯤이 되면은 자리 싸움이 이제 좀 심한데, 이제 이런 경우는 뭐 당연히 저쪽 위에 쪽이 좀 유리하겠죠? 와우. 제가 옆에만 좀 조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기 멀리서 싸우네요. 뭐야, 이 총이 나가는 거야? 마는 거야? 아, 이런. <laughs> 저는 쭉 능선을 타고 돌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쪽으로만 가면 되는데 바로 지금이죠. 예, 싸울 때 저는 도망가는 겁니다. 달려! 먼저 먼저! 자리를! 이 앞에 나무에 사람만 없으면 좋은데. 이러면 자리를 굉장히 잘 잡은 겁니다, 님들. 이제부터 이제 제 시대죠. 하, 전 여기서 맘 놓고 기다리면 되네요. 아, 어? <laughs> 어? 어? <laughs> 어?